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오늘은 뉴스 브리핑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현재 서울의 매매 시장은 강력한 구일삼 대책, 특히 이 금융 규제로 인해서 거래 절벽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강남의 재건축을 중심으로 호가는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매수자는 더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서울의 아파트 전월세 거래량은 일월 기준으로 역대 최대 수준, 조사를 한 이래로 역대 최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표를 보면 이천십오 년 일월, 이때가 종전 최고 기록이거든요. 일월에 일평균 사백육십일 건, 하루에 사백육십일 건이 계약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시겠지만 이천십오 년이 이 서울의 전세가가 가장 고공행진을 했던 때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돼서 거래량이 떨어졌죠. 이때 당시에 이 삼십 대, 사십 대 그 연령층에서 아파트 구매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일단 이렇게 된 계기는 이천십사 년도에 금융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이명박 정부부터 풀리기 시작한 이 부동산 규제 정책들이 박근혜 정부 들어서 모두 다 풀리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와서 되돌아봤을 때는 가장 서울 집값을 올리는 근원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그 당시로 돌아가 보면 그게 결정적인 원인은 아니었거든요. 자, 표를 보시면 이 주택담보대출 완화가 십사 년도 하반기쯤에 발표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게 결정적인 단초가 됐으면 이때부터 이 매수 진입이 굉장히 많았어야 되고 십오 년에 그 전세 거래량은 이만큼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십오 년도만 하더라도 이 매매 수요보다는 전세 수요가 훨씬 더 많았고요. 실제적으로 입주량 보시면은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은 입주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이 서울의 전세가는 십오, 십육, 십칠 계속 오른 게 아니라 십육 년 하반기 때부터 이 꺾이기 시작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수도권의 공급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매가와는 달리 전세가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의 대량 공급, 특히나 서울과의 인접성을 가진 하남 같은 경우 실제로 서울과 가까운 탁월한 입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초반에 하남 입주하신 분들 보면 거의 다 전세로 들어가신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이야 어느 정도 손바뀜이 됐지만 그때 당시에는 거의 다 전세였단 말이에요. 자, 게다가 이 하남뿐만 아니라 서울과 인접성을 가진 화성, 김포, 시흥, 광주, 뭐 구리, 용인 뭐 이런 지역들까지 공급 과잉 상태다 보니까 서울의 전세값 자체가 주춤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고요. 현재에 이르러서는 이 서울 안에만 대기하는 물량, 특히 뭐 송파구의 헬리오시티나 이 강동구에 대기하는 물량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일부 지역은 하락할 것이고 뭐 전체 지역으로 봤을 때는 안정세를 유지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전세고 매매고 간에 가격의 하락이 일단 시작이 되면 더 낮은 금액에 내가 매수던 전세던 들어갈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거래량은 더 줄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낮은 금액대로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지금은 역대 최고의 전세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자, 현재 전세가 하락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 금융규제로 인해서 매수 진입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서울이. 게다가 규제가 계속적으로 일변도로 퍼붓고 있는 상황에서 집값이 더 하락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고, 이 호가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매수자가 쉽게 붙는 상황이 아니죠. 더 하락할 것이라는 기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할 때가 아니다고 판단한 이 수요자들이 전 월세 수요로 전환됐기 때문에 이 전세 월세 수요자 자체가 굉장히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힘을 더해주는 것이 이 전세 공급량 자체, 서울 안에도 공급량이 지금 많았다 보니까 전세가가 상당히 안정돼 있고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송파구 같은 경우에도 헬리오시티의 입주 영향으로 인해서 전세가 자체가 상당히 메리트 있게 바뀌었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구축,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가 이 말도 못하게 많이 주저앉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진입 자체가 굉장히 우세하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이 현재 상황 보자면 주택담보대출도 마찬가지고 전세자금 대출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축소된 상황입니다. 유동성의 확대를 예방했기 때문에 자금이 추가적으로 더 풀리면서 주택시장에 스며들 수 있는 환경 자체가 굉장히 축소된 상황이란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이 실수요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 어차피 줄어든 대출금 중에서 유리한 선택 자체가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티비만 틀면 어떻습니까? 이 공시지가 올린다, 현실화한다, 그리고 종부세 올린다, 뭐 세금 얘기뿐이죠. 세금 올린다는 이야기. 그렇기 때문에 이 보유세 증가가 실수요자들에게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거든요.
게다가 이 공시가 상승은 주택을 소유하게 되면 이 재산세뿐만 아니라 의료보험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이 세금의 중요 지표로 쓰이기 때문에, 자, 이런 잡다한 세금들이 내가 주택을 하나 소유함과 동시에 다 일제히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전월세 수요자들이 굉장히 늘어났다. 매수 수요자가 전세 수요자로 전환된 케이스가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월세 거래가 증가한 이유가 공급과 수요가 둘 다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지역별로 전세 월세 거래량을 보면요, 이 동작구 그리고 송파구 여기가 거래량이 굉장히 눈에 띄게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동작구랑 송파구에 입주 물량이 있으니까요. 이 동작구 같은 경우에는 롯데캐슬 에듀포레 한 육백 세대 정도 되고, 그리고 아크로 리버하임도 천 세대 정도 되고, 이 두 개가 들어왔으니까 거래량이 크게 늘어난 거고, 송파구도 헬리오시티가 있으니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가 된 겁니다. 문제는 이 당분간은 전세 선호 현상이 이 수요 전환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왜냐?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이 늘어난 한 사만 삼천 가구가 입주 물량으로 대기 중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애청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혼란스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여러 가지 포인트를 봐야겠죠. 딱 두 가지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정책 부분, 두 번째는 이 대기 중인 공급 물량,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언론에서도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어지럽히고 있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첫 번째 정책. 당연히 정책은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쉽게 바뀔 수가 없습니다. 이번 정권 삼 년 남았죠. 이 안에 매수하지 말라고 했던 것이 매수하라고 바뀔 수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이 정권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내 집 마련이고 투자건 간에 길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무 짧게 생각하면 더 무섭고 떨리고 매수 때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도 이전에 경험이 있고 내 돈으로 오로지 투자하신 분들, 대출 비율이 작은 분들, 이런 분들은 아직도 여유가 넘쳐요. 지금 언론에서도 폭락론자 방송에서도 가면은 무지 떨어졌다, 더 떨어진다, 큰일 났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막상 실제로 서울의 여러 지역들을 한번 가서 보세요. 그렇게 많이 떨어졌는지. 전세가는 확실히 이 물량의 여파로 인해서 요동을 많이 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매매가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보면 아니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니 그만큼 떨어지지도 않았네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투자가 아닌 내 집 마련을 하려고 실수요 강한 지역을 가면 안 떨어졌다니까요.
자, 맞습니다. 올해만 해도 사만 삼천 가구 입주를 하니까 공급량 많죠. 자, 하지만 서울 전체를 봤을 때 과연 이 공급량이 많다고 볼 수 있는가? 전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주택 보급률이랑 신규 공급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지금 서울이 공급 부족이다, 공급 부족이다 하는 것은 주택 보급률이 모자른다는 게 아니라 신규 주택을 원하는 수요자를 맞추려면 일 년에 서울에 오만 오천 호 정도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 양을 못 맞추니까 공급 부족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올해 사만 삼천 호 총량으로 보자면 절대 공급이 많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예요? 이 사만 삼천 호의 공급 물량이 일부 지역에 몰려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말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일부 지역은 공급 과다지만 그 외 지역은 여전히 공급 부족 상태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십구 년, 이천이십 년까지는 전세 살기 정말 좋은 시대일 겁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그리 오래 갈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보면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수요자들이 매매보다는 임차를 택하는 전세 월세 수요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라는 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경쟁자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나에겐 기회가 더 많이 제공되니까요. 저는 지금도 투자할 곳을 찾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권 자체의 기간이 남아있다 보니까 아파트 말고 소형주택들, 임차 놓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수요 전환되면은 이 전월세 시장이 또 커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소형주택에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시장이 도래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책에도 그런 부분이 나와요. 자, 이렇게 쭉 보면은 종목을 변화시키면서 투자를 하면은 계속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시장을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쪽으로 돈을 흘려야 되는지 정확히 판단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뭐 네이버 부동산이나 기타 방송들 보면서 얼마 떨어졌네, 얼마 올랐네 이런 것들만 보지 마시고 그런 거 보셔봐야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여러분들 산수 다 하실 줄 알잖아요. 근데 뭐하러 그걸 보고 있습니까? 그럴 시간에 이 정책의 방향과 입주 물량과 이런 것들이 혼합이 돼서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수요자들은 어떤 걸 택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고 하셔야죠. 남들하고 똑같이 생각하시고 남들하고 똑같이 생각해서 매매 말고 전세로 살고 똑같이 따라가시면 돈은 절대 못 법니다. 지금 경쟁자들이 택하는 게 뭐예요? 전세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또 여러분들 따라가시려고요?
떨어질 것을 기다리시던지 오를 곳을 찾던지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좌측과 우측에 또 다른 영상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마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